당신도 모르는 사이 방관자가 될 수 있다. 학폭 퀴즈쇼 오늘의 게스트 조은서님 모셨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평소 학교폭력에 대해 관심을 갖고 계신 편인가요?
네, 아무래도 학교 폭력은 절대 일어나서 안 되는 일이기 때문에.
학폭 퀴즈쇼 시작합니다. 평소에도 학교폭력에 대해 관심을 갖고 계시다고 하셨으니 이번 문제를 잘 풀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다음 중 학교폭력이 아닌 것을 고르시오!
모두 학교 폭력 아닙니까?
한 가지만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.
1번 욕설하겠습니다.
친구에게 욕을 하는 행위를 학교폭력이 아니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.
욕설은 아무래도 친구들 사이에서 많이 사용하니까.
욕설은 학교폭력 중 언어폭력에 해당합니다. 장난삼아 한 말이 학교폭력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 문제로 넘어가기 전에 최근 본 드라마가 있으신가요?
최근에 피라미드 게임이라고 봤었던,
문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드라마 상황 중 방관해도 될 것 같은 상황을 고르시오!
어,
조은서님께서는 최근 피라미드 게임을 굉장히 즐겨보셨다고 하셨죠?
아니요. 그 즐겨봤다고 한 적은 없는데,
답변해주세요.
죄송합니다.
답변을 포기하셨습니다. 이유를 여쭤봐도 되겠습니까?
아무래도 학교 폭력은 방관해서 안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.
그렇습니다. 학교폭력을 목격하고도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는다면 방관자도 가해자와 같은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마지막 문제입니다. 학교폭력, 누구의 책임인가요?
어, 2번 생활안전 부장님 고르겠습니다.
학교폭력은 모두의 책임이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. 학교폭력 예방교육 및 전화 상담번호는 117입니다. 만약 학교폭력을 목격했거나 당했다면 주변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기관이 많으니 용기를 내어 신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오늘 어떠셨나요?
학교 폭력은 일어나지 않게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답변 감사합니다. 당신도 모르는 사이 방관자가 될 수 있다. 학폭퀴즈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